주님의 평안으로 인사드립니다. 아, 오늘도 지난 시간에 이어서 늦은 비에 관련된 어, 주제로 말씀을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 연구할 주제는 늦은 비를 위한 개인적인 준비라는 어, 주제로 말씀을 나눠볼까 합니다. 늦은 비를 위한 개인적인 우리의 준비는 어, 어떤 것이 돼야 되는지라는 음, 말씀인데, 우선 이 사도행적 삼 장 십구 절 말씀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므로 너희가 회개하고 돌이켜 너희 죄 없이 함을 받으라. 이같이 하면 유쾌하게 되는 날이 주 앞으로부터 이를 것이요. 어, 우선 이 늦은 비를 받게, 받기 전에 여기서 보시면 유쾌하게 되는 날이 예, 이르기 전에 어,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것이 있는데, 그게 뭐냐면 회개하고 돌이켜 죄 없이 함을 받으라. 어, 이것이 선행이 될 때 유쾌하게 되는 날이 주 앞으로부터 이를 것이라고 했습니다. 어, 그래서 어, 우리는 이 우리의 품성에 하나의 점이나 이제 흠이라도 있으면 결코 늦은 비를 받을 수 없다는 사실을 알아야 되는데, 어, 그래서 우리는 우리 품성에 있는 그 결함들을 고치고 심령에 있는 모든 그 불결을 어, 정결하게 하는 일이 우리에게 맡겨져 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들이 이제 결함들이 고쳐지고 정결하게 될 때 이 오순절 날, 어, 이 제자들에게 이른 비가 내렸던 것처럼 이 늦은 비가 우리에게 에, 내릴 것이게, 내리게 될 것이라고 어, 선지자께서 말씀하고 계시는데, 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것은 교회에 보내는 권면 삼백삼십사 페이지에 있는 말씀입니다. 교회에 보내는 권면 삼백삼십사 페이지를 보시면 우리의 품성에 하나의 점이나 흠이라도 있는 동안에는 우리들 중 아무도 하나님의 인을 받지 못할 것이다.
우리의 품성에 있는 결함들을 고치고 심령의 전에서 모든 불결을 정결케 하는 일이 우리에게 맡겨져 있다. 그것들이 고쳐지고 정결케 될 때 오순절날 제자들에게 이른 비가 내렸던 것처럼 늦은 비가 우리에게 내릴 것이다. 어, 우리의 품성에 하나의 점이나 흠이라도 있는 동안에는 우리들 중 아무도 하나님의 인을 받지 못할 것이다 라는 말씀이죠. 이것에 관련된 어, 다른 또 증언의 말씀은 교회 증언 일 권, 교회 증언 일 권 육백십구 페이지에 있는 말씀입니다. 교회 증언 일 권 육백십구 페이지 말씀을 보시면 유쾌하게 되는 일 혹은 하나님의 능력은 하나님께서 명하시는 일, 곧 육체와 정신의 온갖 더러움에서 자기 자신을 정결케 하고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가운데 거룩함을 이루는 일을 함으로써 스스로를 준비한 자들에게만 이르러 온다. 여기서도 분명히 이 유쾌하게 되는 일을 이 하나님의 능력, 곧 늦은 비라고 이렇게 표현을 하고 계시는데요. 이것은 음, 이 늦은 비를 이렇게 받을 수 있는 것은 육체와 정신의 온갖 더러움에서 자기 자신을 정결케 하고 그리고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가운데 거룩함을 이루는 일을 함으로 스스로를 준비한 자들에게만 이르러 온다고 분명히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어, 이, 또 이 늦은 비를 받는 이 조건에 대해서 목사와 복음 교역자에게 보내는 권면 오백육 페이지에서도 선지자께서 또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목사와 복음 교역자에게 보내는 권면 오백육 페이지 말씀을 보시면 많은 사람들은 늦은 비를 받는 일에 엄청나게 크게 실패했다. 그들은 하나님께서 그들을 위해 그렇게 준비해 주신 모든 유익들을 얻지 못했다. 그들은 늦은 비에 의하여 부족함이 채워질 것으로 기대한다. 은혜가 차고 넘치도록 베풀어질 때 그들은 그것을 받기 위하여 그들의 마음을 열려고 계획하고 있다.
하나님께서 인간의 심령 속에서 시작하신 당신의 빛과 지식을 베풀어 주시는 사업은 끊임없이 앞으로 추진되어야 한다. 모든 개인마다 자기 자신의 필요성을 인식해야 한다. 심령 속에서 모든 더러운 것이 비워지고 성령의 내재를 위해서 심령은 정결하게 되어야 한다. 초대교회의 제자들이 유월절에 성령의 부어지심을 위해 준비된 것은 고백과 죄에서 떠나는 일, 기도와 하나님께 자기 자신을 헌신하는 일을 통해서였다. 동일한 일이 더욱 크게 현재 이루어져야 한다. 그리고 인간 대리자는 축복을 구하고 자기에 관한 일을 주님께서 완성시켜 주시길 기다려야 한다. 사업을 시작하신 분은 하나님이시며 그분께서 당신의 사업을 마치시고 인간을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온전하게 하실 것이다. 그러나 이런 비로 말미암아 대표된 은혜를 등한히 하는 일이 결코 있어서는 안 된다. 자기에게 있는 빛을 따라서 사는 사람들만 더 큰 빛을 받을 것이다. 우리가 실제적인 그리스도인 덕성을 구현하는 일에 날마다 전진하지 않는다면 우리는 늦은 비 때에 성령의 나타남을 인식하지 못할 것이다. 그러나 우리 주위에 있는 모든 사람의 심령에 내릴는지 모르나 우리는 그것을 식별하거나 받지 못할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계시는데 어, 이 말씀을 좀 음, 차근차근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 이른 비를 받는 일에 엄청나게 크게 실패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늦은 비를 받기 위해서는 반드시 이른 비를 이제 받아와 와야 되는데 이 이른 비를 받는 일에 실패하게 되면 당연히 늦은 비를 받을 수가 없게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들은 하나님께서 그들을 위해 그렇게 준비해 주신 모든 유익들을 얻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그래서 그들은 어, 늦은 비에 의해서 부족함이 채워질 것으로 기대하고 있어요. 늦은 비를 받게 되면 내가 지금은, 내가 지금은 믿음을 활용하고 있지 못하지만 어, 늦은 비를 받게 되면은 그때는 어, 나의 이 품성의 부족이 채워질 것이다. 이렇게 어, 정말 잘못 믿고 있는 거죠. 그래서 은혜가 차고 넘치도록 베풀어질 때 그들은 그것을 받기 위해서 그들의 마음을 열려고 계획하고 있다. 이런 사람들의 마음속에는 결코 하나님께서 늦은 비를 부어주실 수가 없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인간의 심령 속에서 시작하신 당신의 빛과 지식을 베풀어 주시는 사업은 끊임없이 앞으로 추진되어야 한다. 이 늦은 비를 받기 위해서는 반드시 계시록 십팔 장에 있는 이 빛과 지식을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실 때 이것을 어, 이 빗줄기를 받아와야만 늦은 비를 받을 수가 있고, 그리고 일요일 법령을 위해서 이게 품성이 준비가 됐는데, 어, 이 계시록 십팔 장 천사의 기별들을 거절하게 된다면 결코 이 늦은 비를 받는 일에 실패할 수 있다는 말입니다. 그래서 모든 개인마다 자기 자신의 필요성을 인식해야 한다. 심령 속에서 모든 더러운 것이 비워지고 성령의 내재를 위해서 심령은 정결하게 되어야 한다. 이 계시록 십팔 장 천사의 기별은 심령을 정결케 하는 기별이고 우리를 거룩하게 만드는 기별이기 때문에 반드시 이 기별은 거룩한 신임장을 갖고 있는 기별이기 때문에 어, 이 기별을 받지 않고 연구하지 않고 깨닫지 못한 상황에서는 결코 늦은 비가 부어질 수 없다는 사실을 우리는 깨달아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초대교회의 제자들이 유월절에 성령의 부어지심을 위해서 준비된 것은 고백과 죄에서 떠나는 일, 기도와 하나님께 자기 자신을 헌신하는 일을 통해서였다. 동일한 일이 더 크게 현재 이루어져야 한다. 그리고 인간 대리자는 축복을 구하고 자기에 관한 일을 주님께서 완성시켜 주시길 기다려야 한다. 사업을 시작하신 분은 하나님이시며 그분께서 당신의 사업을 마치시고 인간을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온전하게 하실 것이다.
요한계시록 어, 십사 장의 세천사의 기별은 어, 우리를 어, 하나님의 이 품성으로 이제 만들어주는 기별인데, 요한계시록 십팔 장, 어, 십사 장의 어, 세 천사의 이 기별 뒤에 요한계시록 십팔 장의 기별이 어, 이제, 어, 전해졌는데, 사실은 십사 장에 있는 이 세 천사의 기별은 완벽한 기별이었, 완전한 기별이었, 기별이었고, 어, 정말 이 기별을, 어, 교회가 이제 받아들였더라면, 어, 이 늦은 비 성령을 부어줄 수 있는 기별이었지만 교회가 거절했기 때문에 이 계시록 십팔 장 이제 천사의 기별이 이제 오게 됐는데, 이 계시록 십팔 장 천사의 기별도, 어, 마지막 세 천사의 기별이기 때, 기별입니다. 그래서 이 재림교회가 세 천사의 기별을, 셋째 천사의 기별을, 어, 그 의미를 잃어버렸기 때문에, 어, 계시록 십팔 장 천사의 기별이 불갑을 오지 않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어, 참된 셋째 천사의 기별은 계시록 십팔 장 천사의 기별임을 우리가, 어, 아셔야 하는데, 이 계시록 십사 장에 있는, 어, 이 셋째, 이 십사 장의 기별만으로 만족하시는 분들은 결코 진정한 셋째 천사의 기별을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십팔 장 천사의 기별 속에 참된 세 천사의 기별이 있기 때문에 십팔 장 천사의 연구를, 어, 정말 깊이 하셔야 하는 것이고, 그리고 십팔 장 기별은 다른 체계 가운데 놓인 옛진리이기 때문에, 어, 그 기별을 받은 다른 무리가 있기 때문에 그 빛을 가지고 있는 그 무리를 찾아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교회의 이 역사를 통해서, 어, 역사를 공부해야 되는 이유가 바로, 어, 기별이 언제 왔었고, 그리고 어떻게 거절하고 이 기별을 받은 무리는 또 어떤 무리인지 이것에 대해서 관심을 이제 가지신다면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어, 이 정말 이 빛을 보여주시지 않습니까? 우리가 경험상 진리를 탐구하는 자들은 반드시 하나님께서, 어, 빛을 보내주셔서 그 기회를 아시게 하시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십팔 장 천사의 기별이 뭐지? 라고, 어, 이 관심을 가져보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이 이른 비로 말미암아 대표된 은혜를 등한히 하는 일이 결코 있어서는 안 된다. 자기에게 있는 빛을 따라서 사는 사람들만 더 큰 빛을 받을 것이다. 어, 우리가 작은 빗줄기를 주워서 모을 때 어, 우리가 늦은 비를 이제 그 모은 사람들만 늦은 비를 이렇게 받을 수 있는 것처럼 어, 정말 하나님의 말씀, 작은 말씀이라도 어, 우리가 멸시한다면 결코 이 늦은 비에 참여하지 못하게 될 것입니다. 우리는 율법을 수호하는 자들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세우셨기 때문에 작은 하나님의 이 빛, 이것들 정말 그 예수님께서 열두 바구니 남은 조각을 열두 바구니에 담아서 어, 담은 것처럼 정말 빛을 소중히 여기는 그런 어, 자들에게 이 늦은 비가 임하게 될 것을 우리에게 말씀을 많이 하고 계시죠. 그래서 우리가 그리스도인 특성을 구현하는 일에 날마다 전진하지 않는다면 우리는 늦은 비 때에 성령의 나타남을 인식하지 못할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이것에 관련된 또 다른 말씀은 교회 증언 팔 권 백삼 페이지에 있는 말씀을 보시면 각 사람은 자신의 믿음 안에 있는 여부를 보기 위하여 스스로를 살펴야 한다. 하나님의 백성들은 유쾌하게 되는 날이 주 앞으로부터 이를 때 그들의 죄를 도말하기 위하여 회개하고 돌이켜야 한다. 그들은 어디에서 그들이 하나님께서 분명히 알려주신 길대로 걸어가는 일에 실패했는지, 어디에서 그들이 그분의 권면에 유의함으로써 그들의 심령을 순결하게 하는 일에 실패했는지 확인해야 한다. 아, 여기서 분명히 이 어디에서 그들이 그분의 권면에 유의함으로써 그들의 심령을 순결하게 하는 일에 실패했는지 확인해야 한다라고 말씀하고 계시는데, 이 어, 요한계시록 삼 장 십팔 절에, 십팔 절에 보시면 참된 증인의 권면이 있지 않습니까? 라오디게아 교회에게 보내는 참된 증인의 권면.
어, 불로 연단된 금과 그리고 흰 옷과 안약을 사서 바르라고 했는데, 왜냐하면 그들이 뜨뜻미지근한 라오디게아 상태가 되어버렸기 때문에 이것을 주님께서 이제 사라고 하신 권면이 바로 계시록 십팔 장 일 절에 이 일 후에 다른 천사가 하늘에서 내려오는 것을 보니 큰 권세를 가졌는데 그의 영광으로 땅이 환하여지더라 라는 바로 이, 어, 기별이었는데요. 이 기별을, 이 기별을, 어, 교회가 받아들였더라면 그때 이 기별이 왔을 때 하나님의 교회는 재림교회였습니다. 왜냐하면 천팔백팔십팔 년에 존스와 와그너를 통해서, 어, 미네아폴리스 대총회 때 이 기별이 주어졌기 때문에, 그래서 이 지도자들이 이 기별을 받아들였더라면, 어, 교회가 받아들였기 때문에 우리는 이 년, 어, 뒤에는 하늘 가나안에 가 있었을 것이다 라고 선지자께서 대총회 회보 천팔백구십이 년도 호주 멜버른에서 이제 이렇게 써셨는데요. 그런데 교회는 이 기별을, 어, 어떻게 취급했냐면 초기 문집에 보면 나와 있습니다. 초기 문집에 보면 이 흔들림이라는 장이 있는데, 이 흔들림은 개인의 흔들림이 아니고 교회의 흔들림에 관해서, 어, 쓰신 것인데, 초기 문집 흔들림 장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교회가, 어, 이 셋째 천사의 기별인 믿음으로 말미암은 의, 그 의는 그리스도의 의, 그리스도의 품성, 어, 이 하나님의 사랑, 이 첫사랑, 어, 그리스도의 사랑을 그들이 잃어버렸기 때문에, 예, 그리스도의 사랑을 이제 받아들이는 초청의 기별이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교회는 이 기별을 지도자들이, 어, 받지 않았죠. 어, 흔들림 장이, 어, 이백칠십 페이지에 보시면, 어, 나는 내가 본 흔들림의 의미를 물었는데, 이 흔들림은 기별이 왔을 때, 교회에게 기별이 왔을 때 흔들림이, 흔들림이 있, 있는 것이죠. 흔들림의 의미를 물었는데 그것은 라오디게아 교회에 보내는 참된 증인의 권면으로 인한 결과임을 보여주었다.
이 권면은 그것을 받아들이는 자들의 마음속에 작용하여 그들로 하여금 수준을 높이게 하고 진리에 매달리도록 이끌 것이다. 어떤 이들은 이 바른 증거를 저버릴 것이며 그것에 대항하여 일어나게 된다. 이로 인해 하나님의 백성들은 흔들림을 경험하게 될 것이다. 나는 참된 증인의 증거가 절반도 주의를 끌지 못하고 있는 것을 보았다. 교회의 운명이 달려있는 이 엄숙한 증거가 전적으로 무시당하거나 가볍게 평가되고 있다. 이 증거는 깊은 회개를 불러일으킬 것인데 그것을 진심으로 받아들인 모든 자들은 순종하여 자신을 순결하게 할 것이다. 우리가 이 말씀에서도 보시면 이 계시록 십팔 장 일 절에 이 일 후에 다른 천사가라는 이 천사는 어, 이 기별인데요. 이 기별은 곧 라오디게아 교회에 보내는 참된 증인의 예, 이 증인께서 주신 이 권면의 기별이었어요. 그런데 교회가 이 참된 증인의 이 증거를 어, 계시록 십팔 장 일 절에 이 기별을 어, 전적으로 무시했고 가볍게 평가했다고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이 기별은 교회의 운명이 달려있는 엄숙한 증거의 기별이었다, 기별이었고, 어, 만약에 교회가 이 기별을 받아들였더라면 교회는 깊은 회개를 불러일으킬 것이었고, 그리고 어, 이 기별을 전심으로 진심으로 받아들인 모든 자들은 순종해서 자신을 순결하게 할 수 있었던 그런 기별이었는데 전적으로 무시당한, 거절당했던 이 역사를 재림교회는 어, 이것을 덮어두고자 하고 있고, 그리고 백성들은 또 지도자들의 예, 지도자들, 지도자들이 알지 못함으로 당연히 백성들은 당연히 어, 빛을 보지 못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계시록 십팔 장 이 천사의 기별을 어, 정말 우리는 정말 관심을 가지고 있어야 되고, 이 기별에 대해서 무관심하고 태만한 자들은 어, 이 늦은 비에 결코 참여하지 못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오늘 이 늦은 비를 어, 받기 위한 개인적인 준비, 그리고 일요일 법령을 통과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계시록 십팔 장 천사의 기별을 우리가 알아야 될 것이고, 이 늦은 비는, 늦은 비는, 어, 이 십팔 장 천사의 이, 이 기별을 받은 자들, 십팔 장 천사의 기별은 또 이 두 기별로 이렇게 기별이 이렇게 전해졌는데 십팔 장 사 절에 이 기별까지 따라온 이 무리에게 늦은 비가 부어질 것입니다. 어, 이 늦은 비를 받을 수 있는 교회는 딱 한 교회, 하나님께 참교회에게 부어주신다고 하셨고, 이 참교회는, 어, 완전한 진리를 가진 하나님께서 하늘로부터 주신 기별을 온전히 다 따라온 자들에게 이 늦은 비 혜택이 부어진다는 사실을, 어, 우리 재림 성도님들이라면 다 아실 것입니다. 그래서 늦은 비를 받고자 하시는 분들은 참교회가 어디인지, 그리고, 어, 하늘에서 주, 이 주신 기별들이 계시록 십사 장에 있는 이 세 번의 기별 이후에 또 기별이 있다고 하는데 도대체 이것이 무슨 말인지 이것에 대한 관심을 가지시고 알아보려고 하신다면 반드시 하나님께서 가르쳐 주실 것이라고 믿습니다. 그러면 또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